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신년 감사 예배 첫 주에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아멘. 오늘도 잠시 기도하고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를 새롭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첫 주일에 이처럼 하나님을 향해 예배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 주셔사오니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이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부족한 종은 주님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정말 오늘 주시는 말씀들을 통해서 이제는 이 세상을 쫓기보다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겠다고 결단할 수 있는 은혜의 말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이했는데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하셨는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새해를 맞이하면 어떻습니까? 그냥 맞이하는 사람은 별로 없죠. 거의 다 그 한 해의 목표를 세우게 됩니다. 그죠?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올 이천이십육 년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고 각자마다 목표들을 세우셨을 것입니다. 어떤 분은 조금 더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아, 올해부터는 운동을 좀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운동을 계획한다든지 하는 이러한 건강을 위한 목표를 세우셨을 것이고요. 그리고 어떤 분은 미래에 조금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여러 가지 목표들을 세우셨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교회도 올해 신앙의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올 한 해 이천이십육 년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과 우리 교회의 신앙의 목표를 주보 앞면에 적어놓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화면을 보시면서 올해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목표는 무엇인가 묵상하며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합니다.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자.
예, 또 합니다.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성도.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가정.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교회. 감사합니다. 믿으시면 한번 아멘 하십시다. 아멘. 그런데 우리들이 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야 하는 겁니까, 여러분? 그 근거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인데, 보시면 이 율법책을 너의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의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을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핵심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그리고 부지런하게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열심을 품고 주를 위해 헌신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평탄하고도 형통한 축복의 삶으로 인도해 주시겠노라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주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십육 절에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하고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뜨뜻미지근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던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야, 너희들이 그렇게 열심 없는 신앙생활을 할 바에는 차라리 내 입에서 너희를 토해내 버리겠다고 책망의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섬기되 열심을 품고 정말 열심을 다해서 섬기길 원하시는 줄 믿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정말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신 대로 주 안에서 평탄하고도 형통한 축복의 삶을 한번 살아보자고 우리 신앙의 목표를 세운 것입니다. 근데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지금까지 적지 않은 세월을 살아오셨기 때문에 아마 잘 아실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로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열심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모습 자체가 다른 사람들에게 깊은 감명을 주지요. 뿐만 아니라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성공한 사람들 중에 게으른 사람은 없습니다. 한결같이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할 뿐만 아니라 열심을 다하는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유명한 사상가인 에머슨이라는 사람은요, 열심이 없이 성취된 위대한 일은 하나도 없다라고 단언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첫째로 반드시 성공을 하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열심을 품고 부지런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요. 세 번째로는 열심을 품고 사는 사람들이 행복하고도 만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특별히 네 가지 면에 있어서 우리 성도들도 열심을 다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첫째는 오늘 본문인 로마서 십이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하고 말씀하고 있는데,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중심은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도 열심을 다해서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것은 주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계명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서도 무엇보다도 열심히 서로 사랑할지니, 대충 사랑하라고 한 것이 아니죠. 무엇보다도 열심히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하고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이처럼 열심히 사랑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열심히 사랑하는 것이 어떻게 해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것이 된다는 것이겠습니까, 여러분? 그 이유는 바로 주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고 말씀한 것처럼, 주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러한 선택적인 사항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라고 믿으신다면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감당하라고 주신 사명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서로 열심히 사랑을 한다고 하는 것은요, 그저 형식적으로 사랑하는 척만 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기까지 사랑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사랑을 하되 진실된 마음으로 정말 열심을 품고 최선을 다해서 저와 여러분도 죽기까지 사랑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이처럼 열심을 품고 사랑하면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서 무엇보다도 열심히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부터 관계 회복이 되어서 행복한 삶이 시작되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이웃들과의 관계까지 서로의 허물을 덮어줌으로 말미암아 서로가 행복해지는 그러한 행복한 삶, 축복의 삶을 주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올 한 해는 정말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부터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듯이 열심을 다해 서로의 사랑을 실천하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관계들이 다 회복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정말 형통하고도 행복한 축복의 삶을 정말 살아갈 수 있는, 정말 사랑의 열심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랑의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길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본문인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말씀한 것처럼 주를 섬기는 데 있어서도 열심을 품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우리들이 주를 섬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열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열심이라고 하는 그 원문의 뜻을 보게 되면요, 끓이다, 끓다, 뜨겁다 라는 그러한 뜻인데, 무슨 말씀인가 하면 이 열심이라고 하는 단어는 바로 끓어오르는 성령의 뜨거운 열정을 가지는 것을 말씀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열심을 품고라고 하는 말씀은요, 바로 마음으로부터 끓어오르는 그러한 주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성령의 뜨거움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주일을 열심히 지키는 사람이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예배를 드릴 때에도 열정적으로 예배하고 직분을 감당할 때도 열심을 다해서 감당하는 것은 물론이고 정말 헌신과 봉사를 할 때에도 기쁜 마음을 가지고 열심을 품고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왜 이처럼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야만 한다는 것이겠습니까, 여러분? 그 이유는요, 바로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한 것처럼 직분을 맡았으면서도 불구하고 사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맡겨주신 일을 태만히 하고 사명 감당하기에 게으른 사람들은요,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처럼 저주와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정말 열심을 품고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심으로 말미암아 저주와 책망이 아니라 주께서 주시길 원하시는 은혜와 평강 가운데 평탄하고도 형통한 축복의 삶을 다 살아갈 수 있는, 정말 열심을 품고 최선을 다하며 주를 섬길 수 있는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본문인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하고 말씀한 것처럼 세 번째로는 어떤 힘들고 그 어떤 어렵고 힘든 환경 가운데 있든지 늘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열심을 품고 기도하기에 힘쓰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우리들이 올 한 해 살아가야 할 세상은요, 결단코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평탄하고 형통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을 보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각종 사건과 사고는 물론이고 경제적인 어려움과 질병의 고통과 그리고 우리의 환경적인 어려움과 문제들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방심해도 우리는 시험에 들고 말 것입니다. 낙심과 절망 가운데 넘어지고 말 것입니다. 더구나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하고 말씀한 것처럼 올해도 악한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을 정말 죄와 시험 가운데 넘어뜨리기 위해서 날뛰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시험과 유혹 가운데 여전히 힘들고 어렵고 고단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고통스럽고 눈물로 가득 찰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 땅이 아니라 천국의 영생이라고 하는 변함없는 구원의 소망이 주어진 줄 믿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올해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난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악한 사단이 우리들을 시험하고 유혹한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넘어져서 낙심과 절망 가운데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소중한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천국의 영생이라고 하는 그 소망을 마음에 품으시고요, 정말 그 어떤 일이든지 참고 인내하며 믿음을 가지고 부르짖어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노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오히려 천국의 소망을 품고 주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찬송 가운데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소망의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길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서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그 어떤 환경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믿음으로 인내하며 소망을 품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과 여전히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신 대로 정말 올 한 해 평탄하고도 형통한 축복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듯이 열심히 인내하며 기도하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올 한 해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인생 동안도 우리의 전능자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매일의 삶에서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소망과 인내와 정말 기도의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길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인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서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인 것이죠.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실 때 주로 어떤 사역을 하셨습니까? 첫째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의 사역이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가난한 자들과 불쌍한 자들, 그들을 돌보시며 굶주린 자들을 먹이시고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해방시켜 주신 그러한 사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복음과 능력을 주시고 마을로 보내시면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저와 여러분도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 교회 공동체에 속해 있는 성도들을 열심을 품고 돌보고 섬겨야 할 사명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가난하고 불쌍한 우리 이웃들을 돌볼 뿐만 아니라 열심을 품고 나누어주고 베풀어 주면서 섬기는 것이 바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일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들은 그러죠. 그럼 우리는 땅 파서 먹고 사나요? 왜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우리만 손해를 보면서 살아야 합니까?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요, 바로 예수님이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한번 보십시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인 것이죠. 제가 전에 어느 성도님으로부터 이러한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정말 어려운 분들을 도와주기를 참 좋아하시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여러 사람들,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또 시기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지가 뭔데 저렇게 나대길 좋아해? 돈 좀 있다고 자랑하나? 하고 그렇게 비아냥거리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분은요, 그런 소리에 개의치 않고 최선을 다해서 어려운 분들을 스스로 찾아가서 도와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분이 배가 너무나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대장암 삼 기라는 판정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의사 선생님이 권고를 해서 바로 수술을 했는데 수술 결과가 별로 좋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아서 장기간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남편도 일찍 돌아가시고 자녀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장기간 병원에 입원을 해야 하는데 그분을 돌보아 줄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분이 병원에 입원해서 대장암 판정을 받고 수술을 했는데 수술 상태가 좋지 않다는 그러한 이야기를 듣고는 도움을 받았던 분들이요, 매일같이 병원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입원을 돌아가면서 간호를 해주고 돌보아 줍니다.
그런데 병원에 마냥 오래 있을 수 없으니까 퇴원을 하라고 그래서 한 달 만에 병원에서 퇴원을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나가서도 육 개월 동안이나 통원 치료를 받아야 했는데 그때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 교대로 찾아와서 그분을 육 개월 동안이나 돌보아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정성으로 그 대장암, 그 이제 대장을 잘라냈다고 그래요. 그리고 더 이상 전이가 안 되고 완쾌가 되었다고 하면서 간증을 하는데 이렇게 간증을 합니다. 나는 주님을 본받아서 내가 가진 적은 것으로 돕고 섬겼을 뿐인데 그 작은 도움과 섬김이 이처럼 큰 사랑과 축복으로 나에게 돌아왔노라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간증하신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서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주라고, 베풀라고, 나누라고, 열심을 품고 나누고 베풀며 섬기라고 말씀을 했던 것이죠. 다시 말씀드려서 주님의 말씀처럼 나의 것을 나누고 베풀어주고 열심을 품고 섬기는 그것이 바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며 복받는 길이요 평탄한 삶과 형통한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과 방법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오늘 주신 말씀대로 열심을 품고 가정에서부터 사랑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듯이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을 섬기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정말 열심을 품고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열심을 품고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며 섬기기를 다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올 이천이십육 년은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부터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평탄하고 형통하며 정말 행복하고도 풍성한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과 우리 벤쿠버 사랑장로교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는 말씀 주심 감사합니다. 그러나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실천할 수 있는 믿음도 주셔서 정말 올 이천이십육 년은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정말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들의 가정에서부터 평탄하고도 형통하고 행복한 축복의 삶을 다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믿음 주시고 은혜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